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보면 누구에게나 고통의 문제가 찾아옵니다. 아무리 겉으로 볼 때 괜찮아 보이는 사람도 가만히 앉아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눈물 없이 듣기가 어려운 것이 바로 인생 이야기인 것이죠. 하지만 인생에 찾아온 이런 고통의 문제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동일한 결과로 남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런 고통이 정말 자신의 인생의, 인생 앞에서 그 사람을 주저앉히는 재앙이 됩니다. 그 한 번의 일로 삶에 대한 모든 의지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또한 반면에 어떤 이들은 동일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것을 발판으로 삼아 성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어, 고통이 식물에 있어서 거름인 것처럼 어, 우리, 고난이 우리의 몸을 키우는 자양분인 것처럼 유익하게 사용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고통과 고난의 문제에 대한 사람들의 태도보다 우리의 인생을 더 극단적으로 다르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에 대한 이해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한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믿는가에 따라서 이 땅에서의 삶은 물론 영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결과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에 나오는 빌닷과 욥이라는 두 친구의 이야기입니다. 이 두 사람은 둘 다 하나님에 대한 합당한 고백을 늘어놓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그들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만한 그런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이 하나님에 대한 이해로부터 비롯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둘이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관점의 차이는 여러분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런 관점의 차이가 자신에 대한 인생에 무엇 어떤 다른 점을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일까요? 오늘 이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또 우리 역시 교훈을 얻기를 원합니다. 먼저 빌닷의 태도인데요. 어, 이십오 장은 어, 한 장이라고 사실 욥기를 쭉 읽어오시던 분들은 한 장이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짧은 어, 단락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짧은 단락에 바로 빌닷의 하나님에 대한 그 태도가 잘 담겨져 있습니다. 우선 이 절을 보면 그냥 대충 읽어도 이 빌닷이 하나님에 대한 극진한 경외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평화를 이루셨다라고 말하는데, 이 평화는 그냥 얻은 평화가 아니라 그분의 그 강한 주권과 능력으로 악한 세력들을 제압하여 얻은 절대적인 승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삼 절은 그분의 군대의 엄청난 규모와 빛, 어, 어디에도 비출 수 없는 빛을 통해서 그분의 위대함을 나타냅니다. 즉 빌닷은 하나님의 주권을 충분히 알고 있고 그에 대한 경외감을 어, 자신의 고백 가운데 나타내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그의 고백은 여러분 어떤 것입니까? 사 절을 보면 이런 고백이 결국에는 찬양이라고 하기보다는 욥을 공격하는 도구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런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사람은 결코 그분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없다라는 그 논리로 이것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그는 욥에게 항복, 항복 선언을 받아내기 위한 도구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빌닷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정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후에 이어지는 이야기들은 성경에 가르치는 바에서 엇나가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오 절을 보면 천상에서 최고의 존재들인 달과 별을 육 절의 인간과 대조를 하고 있는데요. 이때 인간을 구더기와 또 벌레 같은 어, 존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사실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어, 극찬하는 데 반해서 빌닷은 이런 하나님의 지식을 자신의 목적에 맞게 이용하다가 보니까 스스로 그 진리에 합당하지 않은 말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그의 태도는 지식의 오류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한 가지, 빌닷은 자신이 이 지식이 도구라는 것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어려움을 보여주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 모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방금까지 빌닷은 모든 인간 앞에서, 아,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인간은 의롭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정말 이 자신의 말대로 따르면 자기 역시나 의롭지 않은 것이고 그 결과 자기도 욥과 같은 그런 재난을 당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은, 지금 빌닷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자기에게는 욥과 같은 그런 고난이 없기 때문에 자기는 마치 의로운 사람이고 욥을 지적할 수 있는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굴고 있습니다. 즉 빌닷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자기에 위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고 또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오류를 보여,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빌닷을 보면 우리는 참 어리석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고 참 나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본문을 들여다보면 그의 문제는 단순히 이런 윤리적인 것이 아니라 더 치명적이고 근본적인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을, 근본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십육 장을 넘어가면 이제 욥에 대한 욥의 반응이 대답이 나타나는데, 욥은 이런 빌닷이 가지고 있는 문제와 그의 태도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사 절이 바로 이런 요, 빌닷이 가지고 있는 그런 약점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약점이 무엇입니까? 우선 이 절을 보면 어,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었구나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정말 이 빌닷이 욥을 도와주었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도와주지 않았다는 말입니까? 즉 도움이 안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욥은 빌닷의 행위를 비꼬고 있는 것이죠. 네가 요, 네가 나를 돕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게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그 다음에 나오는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해 주었구나라고 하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빌닷의 말은 그럴듯했지만 욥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지 못했던 거죠. 삼 절도 마찬가지로 그는 잘 가르치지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 빌닷의 문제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말이, 그의 정말 그럴듯하고 어, 정말 대단해 보이는 그런 말이 욥의 상황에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의 말은 욥에게 위로가 되지 못했고 힘이 되지 못했고 좀 더 나아가서 그의 상황에서 그를 건지는 어떤 구원을 베풀지 못했던 것이죠. 반면에 욥은 이런 빌닷과 다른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그는 정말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얼핏 보면 이후에 이어지는 이 욥의 고백은 빌닷의 말과 굉장히 비슷해 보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 절에서 십 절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뭐라고 욥이 고백하고 있습니까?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 죽음의 세계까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말합니다. 오 절을 보면 물이라고 말하는데, 물 아래라고 말하는데 이 물은 사실 이 지면의 높이와 같은 그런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 아래는 지하의 세계, 즉 사후 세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육 절을 보면 심지어 그런 사후 세계에서도 죽음은 하나님 앞에서 실체를 감출 수 없다. 모든 죽음조차도 이 사후 세계, 사후 세계에 있는 죽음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모습을 다 드러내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후에 이어지는 칠 절에서 십 절의 이야기는 물 위의 세계, 사후 세계가 아니라 우리 눈으로 보는 이 세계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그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칠 절을 보면 북쪽에 허공을 펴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허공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뒤에 이어지는 땅과 대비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을 의미한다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칠 절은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또한 팔 절을 보면 물을 빽빽한 구름을 구름에 싸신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을 나누신, 나누신 그런 어, 이미지를 우리에게 연상시켜 줍니다. 또한 구 절을 보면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신다라고 말하는데 어, 이것은 주석학자들이 하나님의 보좌에 접근하기가 불가능하다라는 의미를 어, 나타내는 어, 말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또한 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수면의 경계, 즉 바다와 육지를 나누시며 빛과 어둠을 창조하시는 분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욥의 이런 고백 역시도 빌닷처럼 위대한 하나님에 대한 그 경외감을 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욥과 빌닷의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빌닷에게는 하나님이 만든 이 세상이 바로 자기가 가진 세계의 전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시지만 이 세상은 이미 완성되었고 하나님은 그 세상을 잘 그냥 운영하시는 분에 어, 그치지 않는 것이죠. 그치는 것이죠. 그런데 욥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 이것에 관한 이야기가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관한 이야기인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었는데 이 하나님께서 또한 이 세상을 깨뜨리시고 또한 꾸짖으시고 뒤집어 엎으시는 그런 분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이야기를 어, 보면 잘 이해할 수 없지만 고대의 사람들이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을 보면 이것이 어, 정말 악에 대한 정복과 또 그 승리를 의미한다고 하는 것을 묘사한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나오는 바다라고 하는 말은 그 당시에 혼돈과 무질서의 세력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라합을 하나님께서 물리치는 것이 나오는데, 이런 라합은 우리가 아는 기생 라합이 아니라 날렵한 뱀으로 불리는 어, 괴물이나 바다 뱀을 가리킵니다. 아마 이사야에 나오는 리워야단과 같은 존재가 바로 이 라합과 같은 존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 이런 하나님께서 세상을 악을 정복하고 또 그거 전투를 벌이는 가운데 이 세상이 흔들리며 놀라우는, 어, 이렇게 흔들림에 깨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생기는 것이죠. 여러분, 그는 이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욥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단순히 이 세상을 만들고 그 질서에 따라서 운영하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악과 싸워 승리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자신의 세상조차도 얼마든지 흔들고 깨뜨릴 수 있는 자신의 생각 너머에 계신 그런 분이었던 것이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빌닷과 욥의 차이입니다. 바로 빌닷의 지식은 구원을 하지 못하지만 욥의 지식은 구원을 얻게 하는 지식이 될 수 있는 그 이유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 지식이야말로 하나님이 세상의 진정한 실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빌닷에 의하면 이 세상의 실체는, 이 세상의 전부는 자신의 눈으로 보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루어지는 질서가 완전하며 필연적이라고 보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그의 이해 안에서는 자신이 고백했던 것처럼 놀라운 주권과 위엄을 가지신 그 하나님 앞에 사람은 무슨 수를 써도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인간은 빌닷이 가진 세계관 안에서는 구더기 같고 벌레 같은 인생뿐인 것이죠. 하지만 욥은 어떻습니까? 욥에게 있어서 세상은 빌닷이 가진 것처럼 완성된 세상 안에 딱 틀에 맞아 돌아가는 그런 규범적인 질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강한 능력과 지혜로 또 악을 또한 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욥에게 있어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근본적인 실체였던 것이죠. 그래서 욥의, 욥의 고백 안에서는 우리가 인생이 비록 구더기 같고 벌레 같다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건져내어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나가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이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여러분 어떤 것입니까? 오늘 십사 절은 우리에게 욥의 입을 빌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즉 욥은 끝에 가서 자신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이해보다도 하나님이 더 위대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정말 하늘의 기초를 기둥을 흔드는 그 하나님의 능력보다도 더 놀랍고 큰 능력을 가지고 지금 이 일을 하고 계시다는 그 기대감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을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의 틀 안에 가두어서 계속 우리 인생에 대한 답을 우리들의 행위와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 그 흐름들 가운데서, 과거의 자취들 가운데서 찾지 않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세상의 실-, 질서 가운데 실패하고 낙심하더라도 이런 하나님의 또 다른 역사가 우리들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며 그분께 소망을 두는 그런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눈에 보이는 세상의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에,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어, 일하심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